나 여기서 중계할게.
나 아까 너처럼 그럴까 봐.
아까 진짜 존나 민망했는데 그냥 이렇게 뚫려 어? 시선을 집중되는데 할 게 없어.
아, 민석홍 선수, 김태희 선수 공을 잡고 피벗 패스. 자, 워리어스 공격. 김태희 선수 석점. 아, 안 들어갑니다. 아,
의도하게 의도하지 않게 밀린 거죠 이거.
자, 다시. 아, 패스가 셌어요. 아, 수비. 동모가 그냥 한쪽만 있어, 그냥. 다 볼, 다 안 봐줘도 돼. 아, 김태희 선수 페이크에 속았어요. 혼자 중계하려니까 재미가 없네.
나랑 같이 중계하자고 여기 있으라는 거지.
아, 박진 선수 드리블합니다. 아, 여의치 않네요. 더블팀.
이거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야죠.
아, 민석홍 선수 빨리 받아줬어야죠. 아, 김태현 선수. 아, 공 뺏깁니다. 이 실책은 바로 상대방의 역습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이 공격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자, 다시 워리어스 공격. 심판이 불기 전까지는 계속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많이 아픈 거.
아, 김태희 선수 부상인 것 같은데 심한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아, 나이스 스틸. 자, 일 대일. 아, 아, 아깝습니다. 자, 나이스 수비. 다시 워리어스 공격 삼 대일. 아, 백은정 선수.
저, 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왔다 갔다. 자, 워리어스 수비. 아, 파울입니다. 아, 민석홍 선수 수비 좋아요. 아, 리바운드. 자, 다시 워리어스의 역습. 민석홍 선수 공 잡았습니다. 그대로 슛. 아, 무리했죠.
저 선수가 저렇게 밖에서 던지면 안 되거든요.
저렇게 밖에서 쏘면 안 됩니다. 자, 남은 시간 오 초. 아, 파울이 나옵니다. 팀 파울을 조심해야 합니다. 아, 상대방 드라이브인. 아, 민석홍 선수 리바운드. 자, 좋아요. 좀 더 확실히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잡으니까 그렇지.
다시 워리어스 공격. 이 선수 드리블 and 슛. 아, 자, 백코트를 해야 되죠. 백코트. 아, 공격자 파울. 네? 아, 카운트였어요? <laughs> 이거, 이거 한번 녹음, 녹음되면 편집이 안 돼.
너무 맛있냐 이거? 좀 이상해. 못 먹었나봐.
아, 길었습니다.
그냥 밥만 먹는 거 아니야?
반만 봐, 그냥 한쪽만.
그렇게 봐도 되는데. 지금 지금 예민해졌어.
자꾸 카메라에 잡혀서 그래. <laughs>
지금.
석점. 아, 자, 상대방 다시 슛. 아, 민석홍 선수 공을 잡았어야죠. 자, 다시 워리어스 공격. 삼 점 차로 뒤지고 있습니다.
가지 말라니까 뻔했잖아.
김태현 선수 역습 저지. 아, 파울 끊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죠. 리바운드 좋았습니다. 다시 워리어스 공격. 김태현 선수. 아, good shot. 자, 남은 시간 이 분. 자, 수비 좋죠? Nice block. 자, 역습. 박희진 선수. Steal and 슛. 아, 두 점 맞고 두 점 넣었으니까 사 점 역할했죠? 아, 상대방 추격의 고삐를 놓치지 않고 있어요.
지금 컴퓨터에 나가나요?
지금 삼 쿼터요. 자, 공격 시간 십 초. 자, 남은 시간 십사 초. 아, 김태희 선수 손가락 부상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안일한 패스. 안일한 패스는 상대의 바로 역습이 이어진다는 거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팀 파울. 자세히 못 봤는데 그냥 손 쳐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점수는 오 점 차이로 벌어집니다. 칠 초!